두 분 검사 결과는 또 어떻게 나왔습니까?
일단 뭐 유전자로 보니까 술을 잘 드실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네. 진짜?
네. 정말 술에는 아주 타고난 유전자를 갖고 계시는데 근데 사실은 이
어떻게?
네.
현실적으로 이 현재의 좀 위험한 시그널들도 좀 관측이 됐거든요.
네. 뭔데요?
오.
그래서 몇 가지 또 추가 검사도 하고 그랬어요.
네. 추가 검사까지 하셨어요?
추가 검사를 해서 그 자리에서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니까 추가 검사를 안 가르쳐 주더라고.
아.
근데 안 가르쳐, 끝까지 안 가르쳐.
끝까지?
그래서 집에 가서 또 마셨다는 거 아니에요?
자, 너무 궁금합니다. 장미화 씨 모자가 김장을 하셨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풍경일지가 또 술을 좋아하시는 두 분이 몇 병이나 이거 진짜 약간 시트콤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건강상의 문제는 뭐가 있었는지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치가 좋아, 김치가 좋아, 매콤매콤 새콤새콤 김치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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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할머니 때 있었어. 너 어려서 그렇지. 아니 왜 밖으로 느려? 엿가락도 아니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아까부터 이거잖아. 불어놀라 그래 얘가 저기 불어놀라 그래.
내가.
안으로 이렇게.
아니, 둘이 못할 것 같아.
아유 올 거야 이제 곧 올 거야.
아, 힘들어.
아유 올 거야. 아이고. 아니 얘.
아, 왔어.
봐.
빨리 와, 빨리 와.
야 근데 너는 좀 시간 좀 지키고 올 수 없니? 아 정말.
아유, 나 또 일한다 그러니까 좀 늦게 왔나 보네.
뭐야 웬 돈? 너 뭔데? 엄마 용돈이야?
아유, 엄마 용돈 이만큼은 진짜 좋겠다.
뭐 용돈. 아 정말이야. 나 그래서
짜자잔.
아, 술이네.
야! 미치겠어 내가. 쟤도 저 안떡하거든요 쟤도. 아주 셋이 모이면 머리가 아파 진짜. 빨리 앉아갖고 이거 해. 앞치마 입고 빨리 와. 빨리 앞치마 입고 나와.
아, 나는 또 오늘 또 한 잔 하는 줄 알고 또.
한잔 해야지, 한잔 해야지.
아, 한 잔 이거 끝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뭐 누구야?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애들이 왜 그렇게 이상하게 생겼어.
형 웃지 말랬어, 근데 엄마.
고기가요. 18만 원. 이렇게 이렇게 밀어가면서 해. 아휴, 잠깐만, 잠깐만. 아유, 내가 이쪽 손이 잘, 손가락이 말을 안 듣는 거야.
손 왜 그래?
아, 손목을, 아, 집에서 이거 하다가 넘어졌어요. 넘어져서 부러졌잖아.
그래, 맞아.
손목이 그때.
그래, 엄마 한동안 그거, 이거 하고 다녔잖아.
니네들은 그때 내가 부러진 것도 몰랐지. 형준이 그때 집에 없을 때니까.
계속 엄마는 발목도 안 좋고 발목도 그때 다치고 그러면은 지금 예전에 다친 게 지금 계속 증상이 나타나는 거야, 엄마?
그래. 그렇지, 그렇지. 나이 먹으니까 다 나오네.
와, 근데 그 오래된 게 이제 계속 나온다는 거야?
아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그냥 쑤셔.
아, 가만히 있어도?
아프고 막 푹푹푹 쑤셔.
지금 엄마 그럼 이거 지금 하면 안 되네.
그래, 너희들이 좀 미리 해야지.
그렇지?
배치 싸고, 씨.
야, 우리 오늘은 보험자도 못 찾아.
이제 와가지고 무슨.
근데 저렇게 한 자세로 오래 앉아 있는 게 되게 안 좋으세요.
말도 못하게 아파요, 여기가.
일어났다 앉았다 좀 하셔야 돼요.
응, 저러고 꼬박 앉아있었다니까, 끝까지. 오늘 고생했으니까 밥 많이 먹어라.
아, 맛있겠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맛있게 먹어.
아, 맛있겠다.
보쌈도 좀 먹고, 보쌈에다 마늘을 하나 턱 넣고, 이 쌈장에다 찍어갖고, 올리고, 올리고.
맛있겠어요.
야, 자연이 오냐?
응. 그러니까 얘 왜 안 와?
왜 자연이 없어?
아, 왔어, 왔어.
안녕하세요.
너
안녕하세요.
야, 야, 넌 아주 그냥,
아유, 죄송합니다. 너무 늦게 왔죠.
먹을 복은 있다, 먹을 복은.
예, 아, 손 씻고 올게요.
그러게.
손 씻고 와서 노래 한 곡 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늦게 왔으니까.
네. 가슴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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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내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얘 간질간질하네. 어이구, 매력있다, 얘.
아유, 감사합니다.
추리 입고.
추린이 있고, 아, 예.
야, 뭐야, 이건 어디서 났어? 아까 갖고 온 거야?
아유, 아까 야, 따질 수 없는 거.
거기 그거
좀 원래부터 잘 안 돼.
기다려! 어디서 짠 하려고 그래, 그냥 내가.
엄마 여기다가.
일단 나부터 해야 돼. 나부터 갖고 와야 된다.
손이 좀 괜찮아? 그래도?
붓잖아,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좀 부었네.
응. 맨날 부어있어, 이렇게.
그치, 요즘 좀 무리하면 붓지 좀.
그거보다 엄마가 그 갑상선 항진증 약을 먹잖아. 그 약을 먹으면 이렇게 붓더라고.
아, 그게 호르몬 뭐 그런 게 있나?
구석구석 부어가지고 이렇게 다 손발이 다 부어.
아, 잠깐만, 그러면 부으면 몸무게도 늘어?
또 늘어.
늘지.
그래?
어.
기본 3kg가 붓는데 왜 우리 한 잔 먹고 다음날 부은 거 그대로 놔두면 안 빼면 그냥 살찌잖아.
살이, 그럼 살이지.
그렇듯이 얘도 그러는데. 그래서 매사에 조심을 하는 거야.
그래서 뭐 이렇게 챙겨 먹고 그래야 되겠네, 그럼.
너?
엄마 그러면 운동을 좀 많이 해야겠다.
응? 운동을 좀 하지.
아, 요즘에 엄마 운동하는구나.
무슨 운동을 하냐면 집에서 스트레칭.
뭐 어떤 운동? 응.
아니, 선생님, 근데 요즘에 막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것도 좋은데 걷는 거?
응. 응.
이렇게 좀 오래 걷는 것도 운동에 도움이 많이 된대요.
아유, 시원하다. 걷는 거?
네.
선생님도 맨날 평지를 걸으라 그러는데 우리 동네 알다시피 전부 산이야.
네.
평지가 없어.
엄마 그러면은 좀 건강을 위해서 어떤 건 먹어야 되고 조금 어떤 거는 조금 피해야 되고 하는 그런 식습관 이런 것도 좀 필요하겠네.
응. 응.
좀 신경 써야겠지, 아무래도.
그럼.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우리 매운 거 좋아하잖아.
응.
맞아, 맞아.
아유, 엄마 매운
매운 거.
근데 우리가 안 먹지.
거를, 아 근데 매운 걸 평상시에 안 드시는데 꼭 그렇더라고. 응.
안 먹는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상한 게 매운 게 땡겨.
맞아요.
그 매운 걸 먹고 나면 좀 풀려. 그렇잖아?
근데 다음날 또 막 붓는다고 막 이러고.
땡땡이 붙지.
그치.
그러니까.
아주 미치지, 그 다음날. 괜히 먹었다 이래.
그리고 엄마가 또 안주를
응.
맞아.
너무 안 먹어도 안 좋거든, 속에. 근데 엄마는 또 안주를 너무 드셔.
응.
그러니까 막 안주가 막 나와, 갑자기.
아이, 근데
안주가 없으면 술을 못 먹어.
근데 엄마는 안주를 또
잠깐만.
왜?
고기가 다 떨어졌어.
아니, 그러고 보니까 내
엄마 안주가
엄마 또 안주 없구나.
안주가 없네.
아이고.
내 안주가 있어, 따로.
아, 뭔데 엄마?
멸치.
아, 뭐 칼슘은 많아서 뭐.
멸치.
기다려. 또 있어.
네?
아니 주방으로 안 가고?
응.
어디가 엄마?
어디 가세요?
내 방.
야, 진짜 우리 몰래 또 뭐? 야,
<laughs> 여기다 감춰놓은 거 모르지. <laughs> 내가 좋아하는 거 몰랐지.
뭔데 엄마?
이치롱.
뭐야?
이치롱 짜잔.
뭐야? 근데 왜?
오징어, 오징어.
야, 엄마 내 이거로.
요렇게 말아서 씹으면 아주 부들부들하고 맛있어요.
아, 엄마 안주를 먼저 먹는 거야? 우리 이거 안 먹고?
고추장 아니야, 쌈장이지.
엄마, 이것도 이렇게 많이 찍지 말고 조금만, 조금만.
근데 이렇게 찍어야 맛있지.
잠깐 줘봐, 내가 빨아줄게. <laughs> 안 돼, 엄마. 이러고 짠 거도 조금만, 장을 조금만 해서 하세요, 엄마.
그러니까 여기다 안 하잖아. 여기다 찍어 먹지.
아, 잠깐만, 나 좀.
왜?
아니, 알면서.
알면서.
알면서. 갔다 올게.
<laughs> 순간 또 내 노래 나왔어. <laughs>
이제 담배 피러 가지.
아? 그렇지 뭐. <laughs> 근데 그게 잘 못 끊어지나 봐. 안 끊어지나 봐.
음.
아니 뭐 술, 담배 두 개 다 하면 안 되잖아.
음.
하나는 끊어야지. 제발들 너희들 좀 건강하게 살아.
네.
술도 적당히 먹고 밥도 적당히 먹고.
네.
엄마도 적당히
담배는 피지 말고 우리 다 같이 건강하고.
네.
네.
네 동생 금연 좀 할 수 있게 잘 좀 해봐.
네, 노력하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앞으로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아봅시다. 위하여!
위하여!
아, 맞아. 저희가 유전자 프로그램이니까 또 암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아, 왜 암 때문에 뭐 걱정이 되실 만한 게 좀 있으세요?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이 다 암으로 돌아가셨잖아. 그랬잖아. 췌장암으로 엄마 돌아가시고 외삼촌이 폐암, 아버지가 폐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예.
근데 얘나 나나 이런 암 유전자가 있지는 않을까 항상 고민하잖아요.
걱정이 되셨구나.
왜? 그 걱정이 있어요. 가족력이 있으니까.
예. 가족력이 있으셔서. 선생님 어떤가요?
이 두 분의 암 유전자도 저희가 다 봤는데요.
아, 보셨어?
먼저 이제 장미화 선생님의 암 유전자는 좋더라고요, 또.
네. 아, 정말요?
네. 위험 요소를 물려받으신 건 없었습니다. 찾을 수가 없었어요.
선생님 뭐 다 건강하세요. 지금 나오신 모든 게 다 건강하셨어.
근데 난 아주 좋은 유전자를 난 타고났네.
네.
그럼 우리 아들은
그러게.
근데 아드님, 형준 씨는 문제가 되는 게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뭐예요?
네. 그거 혹시 뭐 예상되는 거 있으세요?
암.
무슨 문제?
암 유전자? 암?
예, 암에 관련돼서요.
아, 진짜요?
네.
글쎄요.
니네 아버지 대장암.
그러게, 예.
대장암, 뭐 폐암, 지금 뭐 췌장암 뭐 이런 거
다, 예. 네네네. 일단 다 걱정돼요.
그렇죠.
예.
그 결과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나왔습니다. 폐암 유전적 위험도입니다. 이건 지금 뭐 폐암이 걸리셨다는 건 아니고, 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높아. 네네네.
네. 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유전자의 폐암의 유전자가 총 5단계 중에 4단계 수준으로 비교적 위험하다고 나온 겁니다.
아. 네네네.
아무래도 이제 아버님께서 또 이런 병력이 있었다고 하는데, 네.
외삼촌도 그러시고.
이런 가족력을 좀 가지고 있게 하는.
담배를 보통 펴야지.
지금 담배 피셨잖아, 아까.
우리 아버지도 그렇게 담배를 피시더니 결국은 폐암으로 가시더라고요.
네.
근데 담배 술 다 하거든요. 나 걱정해요. 담배를 끊으라고 내가 아까도 얘기 안 해? 김치 먹으면서?
담배를 정말 끊어야겠다는 생각을 요즘 들어 특히 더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좀 호흡도 예전 같지 않고 좀 그런 게 아니 진짜로.
왜?
심폐능력이 떨어지죠. 오랫동안 피우면.
네, 아무래도 이제 그렇죠.
벌써 20년 가까이 그럼 피우신 거잖아요.
제가 20대 때부터 폈으니까.
네.
예.
잘났다, 참. 그럼 이게 지금 우리 아들 폐암이란 건 아니죠?
예, 그건 아닙니다, 선생님.
유전자가 그렇게 있다 이거죠? 그래도 무섭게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여기 <laughs> 나오길 정말 잘했네. 그렇게 잔소리를 안 듣더니 그거 봐라.
담배를 끊어.
담배 좀 그만 피라고. 내가 제일 걱정되는 게 술보다 담배더라고요.
네.
왜냐면 담배를 피면서 얘가 어떤 때는 호흡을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걱정은 하거든요. 지금 나온 김에 좀
네.
그러면 형준 씨는 폐 건강, 폐암이나 이런 걸 주의하시면 되고, 우리 장미화 선생님은 부종만 신경 쓰시면 되는 겁니까?
근데 이제 장미화 님도 이제 담배 끊으라는 말만 해야 될 실정은 아닌 것 같아요. 술도 끊으셔야 돼요. 술이나 담배나 발암물질로 봤을 때는 도찐개찐이고요.
아, 왜 또 저를 가지고, 왜 저를 가지고 그러세요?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워낙 지금까지 건강하셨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우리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팬이거든요.
<laughs>
네네.
1970년대부터 시작해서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네.
예.
그 모습이 앞으로 한 10년 내지 20년은 더 가셔야 되죠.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계속 그 좋은 모습을 제가 보기를 원하기 때문에 반드시 술은 끊으셔야 되는데
노력하겠습니다.
반드시.
지금 연세 정도면 이제 갱년기나 이런 완경기를 이제 이겨내셨던 그런 상황이고 특히 손목도 넘어지셔서 이게
그쵸. 그럼요. 네. 오래됐죠. 다쳤어. 부러졌어. 부러졌어.
아까 그 얘기하셔서 불편하시다고
부러져 가지고 이제 네,
맞아요.
하시던데. 예.
파편이
13년 전에 제가 소년소녀 애들을 좀 8년 동안 키웠는데 그 아이들 불러다가 밥 먹이다가 이거 하다가 그냥 뭐 밑에 물이 있었는지 쫙 미끄러지면서 탁 짚었는데 손목이 그냥 여기가 지금도 삐뚤어져 있잖아.
아이고. 그러네요.
그쵸?
네네.
네,
네,
삐뚤어져 있죠?
네네네.
약간 방향이 좀.
예,
톱니바퀴처럼 벌어져갖고 갖다 이렇게 붙였어요. 얼마나 아픈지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되게 아파요. 네. 혹시 골밀도 검사 해보셨나요? 지금까지?
옛날에 무릎이 아파서 한번 가서 엑스레이 찍어봤는데 꽤 오래된 것 같은데
한 번 하셨나요? 엑스레이 찍고 골밀도 검사라는 거는 기억 안 나시죠?
잘 기억이 안 나요. 아, 요번에 무슨 골밀도 손이 너무 아파갖고 여기가 이게 옛날에 노래 불렀는데 누가 악수하자 그러고 잡아당겨갖고 무대에서 떨어지면서 갈비뼈가 금이 가면서 얘가 이상이 생겼거든요.
지금 네, 네, 네,
근데 요즘 너무 아픈 거야. 힘을 못 줘. 그래서 얼마 전에 여기 프로그램 때문에 뭘 조사한다고 그래갖고 가서 찍었지.
네. 골밀도 검사했죠.
그대로 움직이지 마세요.
뼈 검사 결과입니다. 이거 설명 좀
전부 내려왔다.
네.
부탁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예.
현대 골다공증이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네, 판단해야 되고요.
선생님이 지금.
전혀 안 움직이고요. 그냥 술만 드시고요. 그 몸에 좋은 어떤 그런 뼈에 좋은 어떤 음식들이나 이런 것들은 다 그렇게 많이 드시고.
아, 골라 먹죠. 저는 아주 멸치를 우리 집에 굴러다녀, 멸치가. 멸치를 너무 좋아하고 다시마 이런 거 잘 먹고.
어떻든 골밀도 그래프를 보게 되면 마이너스 2.5 이상이 되게 되면 저희들이 골다공증으로 진단을 하는데
저는
네.
마이너스 3.07 나왔습니다.
뭐예요? 그럼 얼만큼 나온 거야?
그러면 이제 경증하고 중증하고 상당히 이제 우리가 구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게 되면 세 가지 단계로 구분하자면 한 중간 정도. 나쁘지 않다라고 해서 위안받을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고요.
아, 그래도 그렇지.
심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는 그런 상태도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고요.
아니다.
그럼 뭘,
이 정도라 그러면 자칫 잘못해서 다시 또 넘어진다든지 지금까지 근육이 워낙 좋으시니까 이거는 타고나신 것 같아요. 이제는 넘어지시게 되면 상당히 골절이 쉽게 되는데 그 골절이 손목 골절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제일 문제는 고관절 골절입니다.
어.
아이고, 큰일 나지.
그리고 척추뼈에 골절이 생기게 되면은 이건 상당히 삶의 질이 문제가 아니라 삶의 양하고도 문제가 생길 수
그러니까. 예.
어떻게 해요?
있다.
두 분 생각 안 하셨죠? 특히 아드님은 뭐 어머니가 골다공 잘 드시니까 그래도.
예, 저도 몰랐어요. 예. 그냥 뭐 잘 드시고 잘 움직이시니까 그런데 조금 심각한 것 같네요.
네.
좀.
심각한 것만 생각할?
그러면 아마 그때 13년 전에 부러지시면서 그때도 그럼 약간 그런
있었다라고 이제 저희들은 추측은 합니다.
아,
왜 그러냐 하면 그 정도에서 이제 미끄러져서 뼈가 부러지는 경우에 수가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러졌다라는 것 자체는 뼈가 약하지 않았겠느냐.
네.
물론 골다공증은 아니었지만 골감소증이 있었다든지 그럴
아니었지.
그렇게죠.
가능성은 있다라고 봅니다.
아니, 나도 그렇게 넘어졌는데 이게 병원에 가니까 그냥 톱니바퀴처럼 생겨서 어머, 어떻게 이렇게 부러질 수가 있어?
아스러졌죠. 네.
그랬어요, 저도.
그랬던. 그 전문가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는 두 분 다 공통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으시다면서요, 선생님.
먹는 것 자체도 지금 이제 우리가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지적했잖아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은 운동이에요.
네. 아니 오늘 뭐 두 분 모자분이 나오셔가지고 너무 유쾌한 시간이었는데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많은 거를 새로 많이 배웠어요. 그리고 간이 큰 여자라고 자랑할 게 하나도 아니네. <laughs> 조심해, 술도 조심해야 되겠다, 그치?
맞아요.
너도 좀 조심해라.
예. 네.